이 문제랑 똑같은 문제예요. 똑같은 문제 두 개 나왔습니다. 우리가 무슨 얘기냐면 이게 이제 P, A 이 점의 x좌표가 등차수열이고 y좌표가 등비수열이라고 되게 하는 건데 이거 뭐 간단하죠. 예뿐이 안 되는 거 알겠습니까? 답 3번 아닌가? 그죠? 왜냐하면 A, B, C가 등차수열이면 이제 실제로 2a제곱, 2ab제곱, 2ac제곱도 등비수열 맞으니까 3번이 되는 거고, 이해돼요? 뭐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거고. 됐어요? 근데 이제 보면 여기서 볼 수 있죠. 정확히. 얘가 등차수열이잖아요. 아니. 등비수열이다, 얘가. 그죠? 등비수열을 로그 씌우잖아요? 무조건 등차가 돼요. 그러니까 등차수열과 등비수열은 그런 관계예요. 등비수열을 로그 씌우면 뭐다? 등차수열 된다. 그러니까 얘는 그냥 아예 등차수열이라고 알고 가는 거예요. 등차수열의 합이 뭐니 묻는 거죠. 어디까지 합이죠? 18까지 합이잖아요. 그럼 다음 18이니까 2분의, 그죠? 첫 항 더하기 마지막 항 곱하기 18개가 81이 되는 건가요? 오, 첫 B1 더하기 B의 18이 9가 되는 거네. 그래 놓고 뭘 구하라? 얘가 되라고 했으니까. 근데 차이가 뭐죠? 차이가 어차피 D죠, D. D가 몇 개 있어요? 차이가 9개 있나? D가 1이네. D가 1이니까 다 나왔죠. 얘는 보다 B1이고 B1이고 17D죠. 그게 이제 근데 D가 이제 1이니까 B1은 뭐니 묻는 거죠. B1은 마이너스 8이나? 그죠? 정리해보면 BN이라는 녀석은 공차가 이제 1이고 플러스 9가 되는 건가 이렇게. 어떤 는 답이 나오겠죠 이제. 그렇게 등 됐어요?